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의심과 공포가 생긴다. 행동하면 자신감과 용기가 생긴다. 두려움을 정복하고 싶다면 집에 앉아서 생각만 하지 말고 나가서 바쁘게 움직여라. 나는 카네기의 이 말을 좋아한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 행동을 택하면 자동적으로 떠오르는 생각들을 넘어서서 행동하게 되면 재미난 일이 벌어진다. 내 마음을 괴롭히던 일들을 잊게 된다. 간단히 말해 행동을 하게 되면 다른 것을 생각할 시간이 없다. 무언가를 하느라 바쁘면 내면의 걱정과 부정적인 말에 집중하기가 힘들다. 중요한 것은 계기다. 일단 움직이기 시작하면 계속 움직이는 것은 어렵지 않다. 엄두가 안 나게 길어 보이던 길도 일단 속도가 나기 시작하면 흐릿하게 보인다. 하지만 그러려면 먼저 시동을 걸고 차를 길 위에 올려야 한다. 차가 저절로 출발해 진입로 입구에서 참을성 있게 당신을 기다려주지는 않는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있다. 우리는 나 대신 누가 운전해주기를 바란다. 우리는 생산적인 기분이 들면 삶을 더 잘 헤쳐나갈 수 있을 거라고, 자신감 있는 기분이 들면 일이 더 쉬워지거나 할만해질 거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가고 싶은 곳에 도착하려면 당신이 직접 운전대를 잡아야 한다. 준비가 되었든 아니든 안전벨트를 하고 가속 페달을 힘차게 밟아야 한다. 오늘은 평소와는 다르게 행동해보길 바란다. 전형적으로 부정적이거나 비생산적인 당신의 사고는 접어두고 한번 행동해보기를 바란다. 순간순간 눈앞의 것이 요구하는 대로 행동하라. 감정은 잊어라. 행동을 해라. 기분이 좋아질 때까지 기다리지 마라. 나 대신 일을 해줄 마법 같은 기분을 찾아 꼼짝 않고 있지 마라. 그냥 행동하라. 생각은 접어두고 움직여라.
억지로 기분을 끌어올리라는 말이 아니다. 모든 걸 딱 맞게 하라는 말이 아니다. 그냥 행동을 해라. 하면 된다. 조금 있다가. 이 프로그램만 끝나고 가 아니라 당장 해라. 물론 당신의 마음은 늘 행동하지 않을 이유를 찾아내려고 할 것이다. 수많은 다른 일을 해도 된다고 말할 것이다. 최근에 겪고 있는 그 모든 스트레스와 의심들을 끄집어낼 것이다. 하지만 생각의 기초에서 행동하지 말고 눈앞에 있는 것을 기초로 행동하라. 행동을 바꿔서 인생을 바꿔라. 방법은 그것뿐이다. 아직도 더 동기부여가 필요한가? 직접 또는 이야기를 통해 당신이 아는 가장 훌륭한 사람을 한번 떠올려보라. 당신은 그 사람의 생각을 떠올릴 수 있는가? 아니면 그 사람의 행동을 기억하는 건가? 간디나 로자 파크스, 에이브러햄 링컨이 한 번도 의심이나 두려움, 불확실성에 사로잡히지 않았을 것 같은가? 니콜라 테슬라나 스티브 잡스는 어떤가? 그들이 매일 아침 완벽한 기분으로 일어났을 거라고 생각하는가? 절대 아니다. 그들도 당신과 똑같은 생각에 사로잡혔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행동했다. 소매를 걷어붙이고 방해가 되는 것은 모두 치우고 알려지지 않은 세상을 향해 성큼성큼 걸어갔다. 그들의 노력은 수동적이지 않았다. 그들의 위대함이 그냥 기적처럼 공기 중에 떠올라서 우리가 숨 쉴 수 있게 된 것이 아니다. 그들이 행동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당초 그들의 열정이 무엇이었는지조차 알 길이 없을 것이다. 그들의 위대함도 지혜도 목격할 일이 없었을 것이다. 그들은 고생했고 의심했고 여러 날을 잠 못 이루었다. 그들은 일과 인생이 마침내 자리를 잡을 때까지 걱정하고 싸우고 매진했다. 바로 지금이다. 지금이 바로 당신의 삶이고 지금보다 더 좋은 순간은 다시 오지 않을 것이다.
뭘 해야 할지, 어디서부터 시작할지 모르겠는가? 좋다. 그게 당신의 첫 번째 행동이 되면 된다. 찾아내라. 알아내라. 인터넷을 뒤지고 책을 읽고 질문을 하고 수업을 듣고 조언을 구하고 뭐든 하라. 당신을 망치는 행동은 그만두고 삶으로 뛰어드는 데 필요하다면 무엇이든 하라. 일어나서 출발하라. 행동이 꼭 행복을 가져오지는 않을 수도 있지만 행동 없이는 행복도 없다. 생각이 아니라 행동이 나를 규정해. 이게 바로 당신의 새로운 자기 단언이다. 이 한 문장에 모든 게 요약되어 있다. 계속해라. 말해보라. 생각이 아니라 행동이 나를 규정해. 당신은 당신의 생각이 아니다. 당신의 생각이란 무작위로 당신의 머릿속을 스쳐가는 것들에 불과하다. 그중 다수가 당신이 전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이다. 결국 우리는 누구나 발전적이고 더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싶어 한다. 그러나 거기 그렇게 앉아 있다고 해서 그 일이 일어나지는 않는다. 내 몸과 마음을 단련하고 경험을 겪고 두려워하는 것을 직시하고 무언가를 이루고 심지어 실패할 때에만 우리는 정말로 나 자신을 바꿀 수 있다. 당신이 세상에서 가장 똑똑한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행동하지 않는다면 아무 의미가 없다. 다음번엔 기분이 들지 않을 때는 그 점을 기억하라. 출근하고 싶지 않을 때, 인생에서 큰 한 발을 떼고 싶지 않을 때, 시작하기에는 자기 자신이 좀처럼 미덥지 못할 때도 기억하라. 전부 다 잊어버려라. 그냥 첫 발을 떼라. 그리고 다음 발, 또 다음 발. 당신은 당신의 생각이 아니다. 행동하라. 당신이 하는 일이 당신을 규정한다.